네, 안녕하세요. 성난트럭커입니다. 오늘은 댓글을 하나 단 게 있는데요. 차종 선택에 대해서 짧게 영상 하나 만들어 볼게요. 참 쉽지가 않아요. 차종 선택이라는 게. <coughs> 이게 저는 이게 차종 선택의 변수가 뭐냐면 이게 본인인데, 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, 구체적인 계획이 있는가. 이건 뭐 고정이나 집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. 본인의 그 생각을 얘기하는 거예요. 내가 앞으로 차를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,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운영할 것인가. 그리고 본인 성격도 있죠. 이런 게 좀 가미돼야 됩니다. 21톤하고 25톤은 1-3하고 2-3를 얘기하는데, 1-3, 2-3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 짐 자체가. 예를 들어 가장 중량짐이 많이 나가는 게 카고 빼고입니다. 카고로 갈 것 같으면 무조건 25톤으로 가야 되는데, 카고가 아니라 wing body라면 이빠이 실을 수 있는 게 음료수 18팔레트, 그래봐야 18톤입니다. 근데 그런 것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생각보다 25톤도 마찬가지입니다. 25톤, 그러니까 우리가 중량짐이라고 하는 게 음료수, 물, 그 다음에 우리가 wing body가 실을 수 있는 것들은 백자류, 그 다음에 세제, 액체류, 그 다음에 오일류입니다. 오일. 그러니까 다 액상들이에요. 액상들. 다 액상들이 중량이 많이 나갑니다. 오일 같은 경우도 요새는 드럼통도 있지만 박스로 돼 있는 게 다 포장화돼 있기 때문에 그거 18팔레트 이빨 실는다고 해서 그 중량이 그렇게 많이 안 나가요. 요새는. 많이 나가야 13톤, 14톤입니다. 그리고 세제, 뭐 세제도 있죠. 세제류도 그것도 이빨 실어봐야 그렇게 많이 안 나가요. 그것도 한 12톤, 13톤.
그럼 나머지 이제 중량 백자루인데요. 백자루나 원료입니다. 백자루, 원료, 시멘트, 뭐 이런 건축자재용 들어가는 자재들. 시멘트는 워낙 무거우니까 한 팔레트에 2톤이죠. 그건 어차피 많이 못 실어요. 그건 어차피 25톤 짐이니까 그렇다 치고, 백자루도 생각보다 무겁습니다. 무거워. 근데 저는 백자루 같은 경우는 권하지 않아요. 차 다 망가지고 윙 다 망가지고. 그리고 25톤 짐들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초보 여러분들이나 아니면 짊어지신 분이 그게 뭐 길이 좋을 것이다, 큰 차니까 진입하거나 뭐 이런데 뭐 길이 좋을 것이다, 안 그래요. 더 개판인 회사가 더 많아요. 그걸 받는데 진입로도 막 우리 특히 윙들은 나무까지 걸리면 중앙선 물고 가죠. 넘어가거나 그런 경우가 많아요. 물은 말할 것도 없고요. 옹달샘이죠, 옹달샘. 물 공장들은 다 산속에 있습니다. 그런 것도 되게 가파르고요. 그 외 짐들, 시빠리 짐들이 많아요. 원투죠, 원투. 저도 참 잘 모르겠습니다. 본인 성향에 맞게 뭐 카고로 하신다고 하면은 뭐 저도 뭐 카고 출신이지만 제 후배들도 카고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. 뭐 가성비로 가겠다 그러면 시빠리로 가야 되겠죠. 그리고 일 자체가 시빠리가 제일 많습니다. 저도 맨 처음에 차를 뽑을 때 one three냐 two three냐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어요. 근데 고민을 많이 하고 선배형하고 많이 얘기를 하고, 선배형이 너는 네 성격, 아, 저 미친 새끼 왜 그러냐, 아, 저녁 때부터 사고 내려고. 그래서 추천한 게 저는 원투였는데요. 아, 뭐 저도 정확하게 이걸 해라 이렇게 말을 못 하겠는 게 그 본인의 성격하고 성향 이런 게 좀 중요해요, 이게. 다른 분들은 뭐 그냥 일하면 어떻겠냐, 이게 아니에요. 저는 항상 이게 지속성과 그 다음에 확장성을 강조를 많이 하는데, 이게 지속성과 확장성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성향이 나랑 맞아야 돼요. 뭐 영업이나 뭐 이런 것들 기타 이게 의욕이 쫙 끌어올라와야 됩니다. 이게 그래야 이게 일이 뭐가 돼도 되는데, 그러면은 만약에 one three냐 21톤이냐 25톤이냐 이런 걸 봤을 때 뭐 혹자 어떤 분들은 무조건 25톤으로 가야 된다. 저는 잘 모르겠어요. 무조건이라는 게 지금 이렇게 보면 지금 one three 진짜 완전히 one three 짐이나 뭐 two three 짐 25톤 짐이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, 제가 열심히 하는 선병님 아시는 분들은 다 one three하고 two three입니다. 근데 그분들은 운전수에 배제해야 돼요. 그분들은 대한민국의 0.000001%인 사람들이에요. 제가 알고 있는 그 형님들 매출이 어마무식합니다. 여러분들은 일반 웬만큼 한다, 그냥 웬만큼도 아니에요. 이게 못 따라와요. 절대 따라올 수가 없어요. 따라올 수 없는 금액이에요. 그리고 그분들은 일을 안 해도 되는 분들이에요. 다 개인 창고 임대 주고 막 그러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냥 그분들은 그 자기의 그게 있어요. 뭐 고정, 그렇죠. 고정적으로 움직이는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분들 콜을 잡기도 하는데 잘 안 잡아요. 그냥 빈차로 와버리죠. 그래도 금액 매출대가 어마무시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선택이 이 일이 중요한 건데, 이 방향 완전 100% 콜바리로 갈 것이다. 내가 진짜 완전 떴다방으로 갈 거다. 어디로 갈지 모른다.
완전 100% 떴다방이면 25돈이 낫지 않을까. 근데 그건 무게 계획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죠. 그냥 막 그냥 되는 대로 막 뜨는 대로 막 가는 거니까. 저는 뭐 그런 삶을 별로 안 좋아해요. 근데 뭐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뭐 그런 것들은 그분 성향에 맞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, 제가 봤을 때 그런 거는 이제 확장성이나 지속성에서 좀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만약에 추천을 한다면, 만약에 저라면 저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. 21톤이나 25톤이 아니라 지금은 뭐 16톤까지도 나오니까요, 원투가. 그거 아니면 one three예요. 지금 만트럭도 410마력인가 뭐 420마력, 400 몇 마력짜리가 있거든요, 원투가. 그 leveling 때가 거의 이게 정해져 있거든요. 저도 제가 일하는 패턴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톤수가 거의 일정해요. 제가 지금 많이 실어봐야 13톤입니다. 지금 많이 실어봐야 13톤인데, 저라면 원투 16톤으로 갈 것 같아요. 저라면 뭐 본인이 더 원해서 one three로 간다. one three 괜찮아. 근데 차량 금액대가 있으니까, <clears throat> 그런 거 나의 재정이나 이런 거 잘 생각하셔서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. 근데 일은 나중 문제고, 하여튼 계획을 잘 세워서 내가 이런 방향으로 갈 것이다 라는 정도의 계획은 세워놓고 움직이시기 바랍니다. 그냥 콜발이니까 막 그냥 막 여기 갖다 막 이런 식으로 일하지 마시고, 나 그럼 막 무조건 단타만 칠 거야. 그래가지고 수도권에서 뺑뺑이 도시지 마시고, 뭐 그걸 또 좋아하는 분들은 또 좋아해. 단타를 좋아하는 사람은.
후배 카고 하는 애도 단타를 좋아하니까요. 어쨌든 21톤이냐 25톤이냐 에서 만약에 뭔가를 선택한다면 저는 지금 원래는 25톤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이 시장권에서는 one three가 나을 겁니다. 만약에 모든 저기 막 톤수를 생각을 한다 그러면 저 같으면 마음은 one three로 가겠지만 선택은 one two로 갈 겁니다. 16톤짜리나 뭐 이런 걸로 해서 이렇게 갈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. 파이팅 하십시오.